먼저 첫 번째 에어로빅 스텝부터 들어가 볼게요. 올리신 상태에서 양쪽 크로스 교차하시면서 복근 쥐어짜면서 눌러주실 거예요. 자, 15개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복근으로 수축하셔야 돼요. 여섯, 후, 일곱, 다리 더 올리시고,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다섯 개 더. 하나, 폈다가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자, 이 동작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복근 잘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힘든 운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신경 쓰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연이어서 도마뱀 운동 들어가실 건데요. 똑같이 손 뒤로 올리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양 옆으로 찍어주실 거예요. 자, 15개 시작해 볼게요. 시작. 하나, 후, 둘. 자, 이 운동은 옆구리가 아프실 거예요. 셋, 후, 넷, 후, 다섯, 후. 동작을 딱딱 끊어서 여섯 가지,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힘들어도 웃으면서 하세요. 하나, 후, 둘, 후, 셋, 두 개 더, 넷, 후, 마지막 다섯, 후. 자, 여기까지. 무릎을 살짝만 편하게 굽혀주신 상태에서 손 뒤로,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하늘 위로 쭉 치켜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뒤로 뺄 거예요. 자, 15개 저랑 한번 가보실게요. 자, 시작. 하나, 후, up, 둘. 자, 햄스트링 쪽이 짱짱 당길 거예요. Up, 셋, up, 넷 밀어주시고 up, 엉덩이로 갖고 오고, 다섯, 후, up, 여섯, up, 일곱. 자, 엉덩이로 마무리까지 조여주세요. 여덟, Up, 아홉, 위로 쭉, up, 열. 절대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후, 둘, 포인트는 하늘 위로 엉덩이를 올려주세요. 셋, 위로 쭉, up, 넷, up. 자, 마지막 다섯, 위로 쭉 올리셨다가 그대로 쭉 갖고 오실게요. One leg lunge 가실 건데요. 발을 한쪽 올리실 거예요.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 최대한 앞으로 자세 잡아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둘, 후, 셋, 넷. 하나만 더. 다섯. 오케이. 자, 발 체인지 하실게요. 다시 반대발 한쪽 올리시고 중심을 처음에 잘 잡으신 후에 내려가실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up, 둘, up, 셋, up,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up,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느낌 느끼셔야 돼요. 하나, up, 둘, up, 셋, 넷. 하나만 더. 다섯. 오케이. 다섯 번째 V업이죠. 먼저 팔과 다리 위로 쭉 모으신 상태에서 자, 벌렸다가 V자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아!
V업까지 끝내셨으면 마지막 플랭크 트위스트 배워볼게요. 플랭크 자세 잡으신 상태에서 골반만 좌우 비틀면서 15개 꼬아볼게요. 자, 자세 먼저 잡으시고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엉덩이만 흔드시면 안 됩니다. 다섯, 골반을 꺾어가면서 여섯, 비틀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두 개 더, 넷, 마지막 다섯, 여기까지. 아이고. 오늘은 중급 단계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유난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셨죠? 여기까지 따라해 주신다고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다음 단계 이제 고급 단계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